마법에 걸린 공주. 예쁘고 착한 공주가 있었어요. 그런데 세밀한 마법사가 공주에게 마법을 걸었답니다. 으하하하, 내가 내는 세 가지 문제를 풀지 못하면 누구도 공주를 구해낼 수가 없어. 그리고 마법사는 공주를 높다란 성에 가두었어요. 임금님은 온 나라에 방을 붙였어요. 공주를 구해오는 사람은 공주와 결혼을 시키고 나의 후계자로 삼겠노라. 사람들이 공주를 구하기 위해 성으로 우르르 몰려들었습니다. 그러나 마법사가 낸 문제를 풀지 못했어요. 이 소문을 들은 구두장이는 욕심이 났어요. 그에게는 똑똑하고 잘생긴 큰아들과 모자라지만 마음 착한 작은 아들이 있었어요. 구두장이는 큰아들을 불러 말했어요. 말과 큰 칼을 줄 테니 공주님을 구하고 임금님의 사위가 되거라. 큰아들은 자신만만하게 길을 떠났어요. 숲에 이르러서는 새들을 채찍으로 쫓아버리고 들판에서는 일부러 개미집을 밟아 뭉개버렸어요. 구두장이 큰아들은 마치 임금님의 사위인 양 거들먹거리며 행동했어요. 해가 질 무렵 큰아들은 공주가 갇혀있는 높다란 성에 도착했어요. 어서 문을 열어라. 공주님을 구하러 왔다. 그러자 성 안에서 할머니가 머리를 내밀고 퉁명스럽게 말했어요. 곧 어두워질 테니 내일 아침에 다시 오게. 이튿날 아침 큰아들은 다시 성으로 가서 퉁탕퉁탕 문을 발로 찼습니다. 할머니가 나타나 큰 통에 가득 담긴 삼배씨를 잔디밭에 부으며 말했어요. 첫 번째 문제다. 1시간 안에 이 씨를 전부 주워 담아라. 뭐 이런 문제가 있담? 큰아들은 문제를 풀 생각도 하지 않고 잔디밭에 누워 낮잠을 잤습니다. 1시간이 지나자 할머니가 다시 나타났어요. 할머니는 끌끌 혀를 차며 두 번째 문제를 냈어요. 연못 속에 있는 황금 열쇠 12개를 1시간 안에 찾아오너라. 할머니는 황금 열쇠 12개를 연못으로 던졌어요. 큰아들은 이번에도 빈둥빈둥 놀기만 했어요. 1시간이 지나자 할머니가 나타났어요. 쯔쯔, 넌 안 되겠구나.
할머니는 큰아들을 성 안으로 데리고 가서 세 번째 문제를 냈어요. 저 여자들 중에서 공주를 찾아내거라. 방 안에는 세 여자가 검은 베일을 쓴 채 얼굴을 가리고 앉아 있었어요. 큰아들은 1시간 동안 망설이다가 할머니가 돌아오자 아무나 가리켰답니다. 그러나 그것은 무시무시한 용이었어요. 큰아들은 깜짝 놀라 도망쳤어요. 용은 쏜살같이 큰아들을 잡아채더니 내동댕이 치고 말았어요. 1년이 지나도록 큰아들이 돌아오지 않자 구두장이는 한숨을 내쉬었어요. 그때 작은 아들이 나서서 말했어요. 아버지, 이번엔 저를 보내주세요. 그러자 아버지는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작은 아들이 자꾸만 졸라대자 아버지는 귀찮은 혹을 떼어버리듯 허락을 했어요. 작은 아들은 즐거운 마음으로 길을 떠났어요. 숲속의 새들과 함께 노래를 부르기도 하고 개미들이 집 짓는 것을 도와주기도 했죠. 호숫가에 이르러서는 오리들에게 빵을 나누어 주고 꿀벌에게는 꽃을 따주었답니다. 작은 아들은 사흘을 걸어 드디어 성에 도착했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문을 두드렸어요. 할머니가 하품을 하며 고개를 내밀었어요. 저는 공주님을 구해드리러 왔어요. 저에게 세 가지 문제를 내주세요. 작은 아들은 공손히 말했어요. 할머니는 똑같은 문제를 내주었어요. 작은 아들은 땀을 뻘뻘 흘리며 열심히 했지만 번번이 1시간이 다 되도록 끝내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게 어찌 된 일일까요? 개미들이 나타나 삼베씨를 모아주었고 오리들이 황금 열쇠를 물어다 주었어요. 이제 세 번째 문제만 남았어요. 그런데 이번엔 꿀벌들이 날아와 가운데 앉은 사람의 주위를 맴돌았어요. 이리하여 작은 아들은 마법에 걸린 공주를 무사히 구해주었답니다. 임금님은 크게 기뻐했어요. 그리고 약속한 대로 공주와 작은 아들을 결혼시켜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생각 키우기. 왜 공주가 마법에 걸렸을까요? 정말 마법사가 샘이 나서 그랬을까요? 착하고 용감한 사람을 찾기 위해 꾸민 연극이 아닐까요? 여러분이 공주를 구하러 갔다면 과연 구할 수 있었을지 상상해 보아요.